잊지맙시다. 그날의 한국 이야기입니다. 나라를 위해 싸웠습니다. 목숨을 걸었습니다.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무덤은 국립묘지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누구보다 먼저 조국을 위해 죽었지만 가장 늦게 예우받았고 혹은 아직도 어디에 묻혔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들은 국립묘지에도 묻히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1950년 9월 낙동강 전선 최전방 18살 고등학생 고 윤한덕 군은 군복도 없이 징집돼 총을 들었습니다. 몇 주 뒤 그는 전투 중 전사했고 급히 매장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디에도 그의 기록은 없었습니다. 군번도 없었고 사진 한 장도 없었습니다. 유족들은 수십 년간 우리 아들 어디에 묻혔냐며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대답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65년이 지난 2015년 산속 유해 발굴 작업에서 그와 일치하는 유전자가 발견됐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가족은 그가 죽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국가유공자도 국립묘지 안장 대상도 아니었습니다. 군인으로 인정되지 않았던 전사자였기 때문입니다. 죽었지만 존재하지 않았던 전사자. 그는 무명용사라는 이름으로만 남았습니다. 일제강점기 조국의 독립을 위해 해외에서 싸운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죽어서도 고국 땅을 밟지 못했습니다. 대표적 인물이 바로 신채호 선생입니다. 독립운동가이자 사학자 신채호 선생은 대한제국 붕괴 이후 망명하여 중국에서 무장투쟁과 언론 활동을 벌였습니다. 그는 일제에 체포되어 1936년 뤼순 감옥에서 순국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유해는 끝내 조국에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곳에는 무덤조차 없습니다. 훼손된 공동묘지, 묘표도 없이 사라진 유골. 우리는 그를 대한민국의 위대한 사상가라고 부르지만 그의 유해는 아직도 대한민국이 아닌 땅에 흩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조국을 위해 죽었지만 조국의 품에 안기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국립묘지는커녕 이름 석자 새긴 비석 하나 없는 죽음, 단지 정신과 투쟁만 남긴 채 사라졌습니다.
6.25 전쟁의 치열한 전투, 그 한복판에서 목숨을 바친 건 장군도 고위 장교도 아니었습니다. 말단 병사들, 그 중에서도 계급조차 없이 징집된 하사, 상병, 이병들이 가장 먼저 총알을 맞았고 가장 많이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 많은 이들이 전쟁이 끝난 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보고가 누락됐기 때문입니다. 지휘관이 죽거나 후퇴 중이었고 현장이 정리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사자 명단에도 이름이 없었고 보훈처에도 등록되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마포구 출신 이재봉 하사, 낙동강 전투에서 산화한 그에게 전사증명서가 발급된 건 50년이 지난 2003년이었습니다. 가족은 전쟁 이후 아무것도 모른 채 군대 간 아들이 연락이 끊겼다고만 말했습니다. 국방부는 그동안 자료가 없다는 이유로 유공자 인정을 계속 미뤘습니다. 결국 그의 유해는 신원불명으로 방치되었고 그 무덤은 동네 뒷산 어딘가에서 사라졌습니다. 이건 단지 한 사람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계급이 낮고 기록이 없고 신청이 누락되면 그 죽음은 공식적이지 않은 죽음이 됩니다. 국립묘지엔 그런 이름 없는 병사들의 자리가 아직도 없습니다. 유공자 지정은 까다로운 절차를 거칩니다. 전투 기록, 군번, 목격자 증언, 신원 확인. 하지만 6.25 당시 수많은 전사자는 이런 걸 남길 수 없었습니다. 특히 학도병, 징발된 민간인, 임시무장대는 공식 기록조차 없이 전투에 참여했기 때문에 유공자 심사에서 줄줄이 탈락합니다. 2014년 부산의 한 유족이 소송 끝에 유공자 인정을 받았는데 그 이유는 마을 사람들이 그가 전투에 나갔다는 걸 기억하고 있었다는 증언이 법적 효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서류는 없었지만 기억은 있었던 겁니다. 죽음을 증명하는 데 국가가 인정하는 서류만 필요한 건가요? 아니면 그 지역 주민의 눈물과 기억도 증거가 될 수 있나요? 우리는 여전히 서류로 죽음을 판단하고 증거로 무덤을 허가합니다. 그 사이 무수히 많은 죽음이 잊히고 있습니다. 국립묘지는 단지 묘역이 아닙니다. 그건 기억의 공간, 국가가 당신을 기억하겠습니다 라고 맹세하는 장소입니다. 하지만 그 기억은 아직 불완전합니다. 이름 없이 죽은 사람들, 묻히지 못한 전사자들, 서류가 없다는 이유로 거절당한 유족들, 그 모든 죽음이 이 땅에 조용히 방치되어 있습니다. 현충일은 화환과 묵념으로 끝나는 날이 아니라 우리가 불러야 할 이름을 다시 꺼내는 날이어야 합니다.
그들이 조국을 위해 싸웠다면 우리는 기억으로 그들에게 마지막 예우를 해야 합니다. 묻히지 못한 무덤, 그리고 잊히지 말아야 할 이름들. 이 영상이 그 이름들을 다시 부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기록되지 않은 영웅들, 그들을 기억할 수 있는 힘은 지금 우리의 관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에서도 함께 해주세요. 잊지맙시다. 그날의 한국 이야기였습니다.